안녕하세요, 코난입니다. 오늘은 뉴스 두 개를 보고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첫 뉴스는 이더리움 콘스탄티노플에 대한 내용이에요. 저번 영상에서 콘스탄티노플에 대한 내용을 잠깐 다뤘었는데, 콘스탄티노플이 1월로 거의 진행이 확정됐다라는 내용입니다. 2019년 1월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업그레이드하기로 결정을 했고, 주요 목적은 작업증명에서 지분증명으로 넘어가는 것이다. 전환하는 것이다. 계속 비탈릭이 얘기해왔던 게 POW는 자원의 소모가 크기 때문에 효율적이지 않다라는 내용이었고, POS를 전환하기 위한 어떤 기초 작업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콘스탄티노플이 진행이 되면은 저번 영상에서도 봤지만 채굴 난이도가 올라가는 게 좀 연기가 되고요. Prog POW라는 걸로 바뀌게 될 거고, 블록 채굴 보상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는 이유는 아마 ASICs를 좀 고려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Prog POW로 전환하게 되면 ASICS 채굴 장비들이 채굴할 때 효율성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해시 파워를 고려해서 이러한 업데이트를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콘스탄티노플은 또 beacon chain을 도입할 때도 좀 역할을 하게 될 것 같고, 어쨌든 beacon chain도 도입하게 되면은 완벽하게 POS로 전환하는 게 아니고 부분적으로 도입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적으로 도입하는 beacon chain의 가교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커뮤니티에서는 되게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영상은 톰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톰리가 비트코인 가격 예측을 되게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이 가격 예측에 대해서 묻는 사람들에게 싫증이 난다라는 내용인데, 톰리가 올 초였나요? 25,000달러까지 간다고 했었던 것 같고, 12,500달러였나? 로 하향 조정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목표 주가를 묻는 사람들에 대해서 싫증이 난다라는 <laughs> 내용이고, 15,000달러로 줄였군요. 15,000달러로 줄였던 게 어떤 비트코인 채굴 비용의 손익분기점이 15,000달러이기 때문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채굴 단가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이만큼까지 올라갈 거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위험이, 그러니까 리스크가 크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사실 거래하는 기관 투자자들 중에서 선물 거래를 하는 사람들도 많고 장외 거래를 하는 사람들도 많고, 작년 중반까지만 해도 사실 채굴자들이 되게 많은 자본금을 가지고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많이 미쳤다면 참여하는 참여자가 굉장히 다양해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채굴 단가에 직격적으로 영향이 있는 채굴자들도 있지만 그보다 더 큰 자본금을 가지고 있는 기관 투자자들이 있고, 선물이 현물을 핸들링하는 현상도 간혹 보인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채굴 단가로만 이렇게 가격을 예측하는 게 과연 맞나? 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톰리가 비트코인 연말 목표를 이렇게 제시를 할 때마다 좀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계속 해왔었어요. 그런데 결국 좀 실증 났다라는 내용이 나왔네요. 탐리는 또 계속 얘기해왔던 게 비트코인이 가치의 저장 수단이다, 뭐 디지털 금의 역할을 할 거다라는 내용을 계속 뭐 보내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금과 비교하는 것도 좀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 비트코인은 변하지 않는 금의 성질하고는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블록이 오래된 블록일수록 사실 변경하는 게 힘들긴 힘들어요. 근데 어쨌든 변경 자체를, 그러니까 조작 자체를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하고는 성질이 다르다고 보고, 또 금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에게 가치 있는 물질로서 계속 사용되어 왔잖아요. 예전에는 화폐로서도 썼고, 지금은 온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가치를 지니고 있는 물질로 우리들이 인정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에 반해서 비트코인은 10년밖에 안 됐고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가치를 저장하기에는 그 가치의 변동성이 너무 크죠. 그래서 아직 금과 비교하기에는 너무 섣부르다. 금 ETF 그래프하고도 많이 비교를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금과 비교하는 게 맞나? 저는 비트코인을 포함한 모든 암호화폐는 기술에 기반한 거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그 기술이 어떻게 상용화와 가까워지고 어떻게 사용되는지가 먼저 우선이라고 생각하는데, 너무 좀 그런 다른 측면으로만 접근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뉴스 두 개를 살펴봤습니다. 이더리움도 콘스탄티노플을 성공적으로 하드포크를 진행을 하고 올해 여름쯤 beacon chain을 도입할 예정인데, beacon chain도 99대 1로 transaction을 나눠서 처리를 하잖아요. 1%만 beacon chain에서 transaction을 처리를 하는데, 이거를 얼마만큼 빨리 100% 다 도입을 시킬 것이냐가 좀 중점이 될 것 같고, beacon chain은 쉽게 말해서 테스트하는 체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테스트가 언제 빨리 끝나고 얼마나 빠르게 안정화를 시키느냐가 좀 핵심이 될 것 같고, 그 이후에 라이트닝 네트워크 같은 것들도 얼마나 빨리 도입할 수 있을지가 좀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이더리움은 쫓기고 있는 입장입니다. 이제 mainnet을 곧 런칭하는 다른 플랫폼 코인들이 이더리움의 그 안정성이나 뭐 확장성 이런 것들을 좀 따라올 수 있는 여지가 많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어떻게 과연 성과를 보여줄지 좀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고요. 톰리의 예측 발언은 많은 투자자들은 조금 실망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런 전문가들의 예측은 사실 맹신해서는 안 되고 그냥 참고용으로만 보셔야 된다는 거를 좀 보여주는 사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월요일인데 여러분들 한 주간 힘내시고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 영상 도움되신 분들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